와우. 오랜만에 얘기를 나누니까 좋구만. 뭐라고요?
짧아.
너무 짧아?
약 먹었어? 한 번만 더 돌아요. 한 번만 더 돌아요.
한 번 더 놀자고?
놀자고.
놀자고?
너무 짧아.
말 못했어? 그럼 지금 얘기해. 지금 얘기해. 지금.
약 먹었어?
약 안 먹었다. 까먹었다. 아, 맞다. 약 잘 챙겨 먹으라 그랬는데.
밥도 먹고, 밥도 먹고, 약도 먹고.
이제 먹으려고요. 밥 다 안 먹었다 아까 사람 다는 아니겠지. 먹은 분도 있겠지. 같이 먹자고? 뭐 먹고 싶? 짜장면 먹을까 우리? 누가 누가 맛있게 입에 많이 넣나?
군만두도 몇 그릇 먹었어?
저 그거 한, 그거 한 그릇밖에 안 먹었어요.
한 번에 했어?
음.
한 입에 반 그릇 먹던데? <laughs> 한 입에 반 그릇.
근데 그때 진짜 배고팠거든요. 그때 진짜 거기가 너무너무 더운 거예요. 진짜 쪄 죽고 근데 막 용접하고 막 불 있고 이러니까 너무 허기가 졌나 봐요. 그래서 막 먹었죠.
강아지 귀여웠어?
강아, 동동, 아, 아 거기 있는 강아지?
응, 응, 응.
그 원래 비하인드에 그 만두 던져주긴 하거든요. 근데 거기까지 안, 네, 던져줬는데 던진 후를 쓰신 것 같기도 하고 보니까 아니면 전에 자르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던져줄 것 같았는데.
근데 뭐 그게 더 맞다고 생각하셨으니까 그랬겠지 뭐. 근데 너무 너무 내용이 슬프더라고. 저는 첫해 엄마랑 같이 봤는데 동동이랑 같이 봤는데 엄마 계속 옆에서 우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거 내가 옆에서 뭐라고 설명을 해줘야 될지 해서 동민아 다음 내용이 뭐니 해서 어 비밀이야 엄마 이러면서 봤어요. 여기 여기 나 와본 적 있는 공 아, 없어요?
저번에 갔던 데라고.
아 그런가? 어, 헷갈렸네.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
어제 뭐 했어?
동동이랑 셀카? 있죠. 근데 어제 그 셀카 찍었거든요. 근데 내가 셀카를 잘 못 찍잖아요. 그래서 아 이거는 올리면 아 너무 별로겠다 싶어서.
어, 아닌데. 잘 찍는데. 잘 찍는데.
아니요. 저 셀카 진짜 못 찍어요.
아니, 너무 동동이만 덩그러니.
아! 그거 제가 조만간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뭐 또 이제 뭐가 있을 수도 있어요.
뭐?
기다려봐봐요.
뭐? 빨리.
비밀이야.
아니, 스프라이트 언제 나와? 광고? 맞아, 맞아, 맞아. 스프라이트 광고 언제 나와?
아니, 아, 그것도 뭐 저는 잘 몰라요. 언젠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는 게 뭐야?
워터밤 가면 안 돼.
워터밤이요?
스프라이트 모델은 워터밤 가야 돼.
그래요?
어.
어, 나 그런 거 별로. 그거 되게 찝찝할 것 같은데.
가면 안 돼. 갈 수 없.
아무튼 또 궁금한 거
혹시 지금 배고파?
조금.
배고플 때 꿀팁 알려줄게.
뭔데?
손 떼고 이렇게.
이렇게 비벼봐.
한 번만.
그리고 이렇게 냄새를 맡아. 귀여워.
뭐 이거 냄새 맡는 거 다시 하라고요?
귀여워, 귀여워. 이쪽도, 이쪽도. 지금 감자 촉촉할 뻔.
귀엽다.
감사합니다.
내 개강할 것 같아.
대학생 같은, 대학생 같다.
드디어 오늘 조금 상콤하게 입어보려고 해봤어요.
나 화장은 가져왔는데 한 번만 입어주면 안 돼?
에?
아, 이거 사왔어. 사왔어, 이거.
그걸 샀어?
어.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바로?
제발 저요.
뒤에?
안 돼요?
어. 미안해. 아무튼 오늘 너무 즐거웠고 식사 다들 맛있게 하시고, 아, 뒤에, 뒤에 영통도 있, 있지 않나? 네, 있고 한데 살짝 요기를 하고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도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너무 고맙고 어, 이렇게 보니까 너무 반갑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오래 본 분도 있고 처음 뵌 분도 있고 했는데 그냥 다 너무 하나같이 예뻐서 마음이 좀 따뜻해졌던 것 같고 또 만나요. 오늘 감사했습니다.
은우야, 은우야, 디저트 하나 추천해줘.
안녕. 뭐라고요?
디저트, 디저트 한 번만 추천해줘.
디저트?
어.
아이스크림 말고.
에그타르트?
알겠어.
청담만옥에서 맛있는 거. 오늘 가는데 로아들하고 가는데 뭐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청담만옥?
응.
어. <laughs>
뭐 먹었어? 그 자리에 갈 거야.
아, 거기, 거기인 거죠? 거기 그 Circles 거기.
네. 맞아, 맞아.
거기 육전.
육전.
육전이랑 뭐 먹었지? 그 육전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고, 뭐 감태 그것도 맛있었던 것 같아요. 감태?
술안주, 술안주네.
술은 그냥 저희 그때 막걸리 먹었던 것 같아요. 낮술 하시게요?
네, 나도 예약해놨어요. 술은 낮술이지. 그렇지.
아, 그렇죠. 술은 낮술이죠. 뭐 마음으로는 들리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다시 한번 고마워요.
일본에서 만나.
일본에서 만나.
마닐라 갈 때 봐.
마닐라에서 봐.
태국 봐. 태국에서 봐. 태국에서 봐.
안녕.